영상이 너무너무 길기 때문에 지금 권PD의 표정이 차갑고 싸늘하네요. 한마디 하시죠.
몰라요.
뭘 몰라요. 이 영상 하나면 아이폰 13 이제 끝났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아이폰 13 프로 맥스를 사용한 지 벌써 2달 정도 됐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첫인상과 바뀐 부분도 있고 기대 이상이었던 부분도 있고 생각보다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아직도 아이폰 13 시리즈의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2달 사용기를 준비했습니다. 변화된 부분을 조목조목 평가해볼게요. 가시죠. 2017년에 출시된 아이폰 10부터 적용되었던 노치 디자인에 4년 만에 변화가 있었죠. 아이폰 13 시리즈는 화면을 가리는 노치 영역이 20%가량 줄어들었습니다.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3 미니의 같은 유튜브 영상을 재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노치 영역이 꽤 줄긴 했죠. 근데 한 달 넘게 사용을 해봐도 솔직히 전혀 이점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도 이 부분이 조금 덜 가려진다고 해서 화면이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아이폰의 모든 UI가 노치 디스플레이를 고려하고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더 편해진 것도 모르겠습니다. 하다못해 여기에 배터리 잔량이 숫자로 표시되기라도 했으면 제가 박수를 치면서 아! 하면서 확인을 했을 텐데 지금으로서는 4년 만의 변화라고 보기에는 효과가 아주 미미하네요. 한 가지 효과가 있다면 아이폰 13 시리즈를 이렇게 쓰다가 아이폰 12를 보면은 그제서야 노치가 왜 이렇게 커? 하고 놀라게 되는 부작용이 있어요. 많은 걸 바라지는 않으니까 그냥 배터리 잔량만 좀 숫자로 표시해줬으면 좋겠어요. 노치로 넘어간 김에 화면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 신제품에서 아이폰 13과 아이폰 13 프로 모델을 나누는 엄청난 차이가 바로 디스플레이에 있거든요. 첫 번째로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폰 13 프로 맥스에만 아이폰 최초로 120Hz 가변 재생률을 제공하는 프로모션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참고로 안드로이드 진영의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프로에는 이미 적용됐던 기술입니다. 이게 대체 뭐예요? 라고 묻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초당 120프레임으로 화면이 재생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화면을 이렇게 스크롤링을 했을 때 화면의 움직임이 초당 120프레임으로 표현되는 것과 초당 30프레임으로 표현되는 걸 비교해보면 뭐가 더 부드럽게 느껴질까요? 당연히 프레임 숫자가 더 많은 경우겠죠. 화면 재생률이 높으면 똑같이 화면을 넘겨보는 동작도 훨씬 더 부드럽고 손가락 끝에 붙어가지고 움직이는 것처럼 매끄럽게 느껴집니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차이를 알기 어렵지만 실제로 손끝에서 느껴보면 알 수 있는 그런 차이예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화면에서 일어나는 일이 모두 모니터링 되어서 초당 10에서 120회의 가변 재생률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화면에 틀어놓은 앱이나 손가락의 속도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재생률이 계속 변하는 거예요. 그래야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거든요. 애플다운 디테일이죠. 다만 좋기는 한데 이게 참 고급스럽고 은근한 변화라서 조금 적용되고 나면 와 좋다 120Hz 짱! 이런 생각은 들지 않았고요. 오히려 아이폰 13 프로가 좋다는 생각보다는 예전에 쓰던 아이폰 12 프로를 다시 썼을 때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좀 뚝뚝 끊기지? 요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이게 좋은 건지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옛날 게 오징어처럼 보이는 건 알겠는 그런 굉장히 부작용 같은 상황입니다. 참고로 화면 재생률이라는 거는 고사양 게임을 하거나 화면을 직접 swipe하고 조작할 때 메리트가 있지, 일반적으로 OTT 서비스를 통해 영상을 볼 때는 크게 상관없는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영상은 제작할 때 프레임이 정해져 있거든요. 24프레임으로 제작된 영화를 볼 때는 당연히 아이폰 13 프로의 화면도 24프레임으로 플레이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앱 역시 120Hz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뭐 아이폰으로 전자책, 이북을 읽거나 인스타그램을 할 때는 120Hz 재생률을 만끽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그 다음으로 언급할 디스플레이 장점은 이번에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만 화면이 더 밝아졌다는 거예요. 전작인 아이폰 12 프로나 새로 나온 아이폰 13, 13 미니 모두 일반 모드에서 최대 밝기가 800니트인데 비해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폰 13 프로 맥스는 최대 1000니트로 훨씬 밝아졌습니다. 아, 써보니까 1000니트 밝기 너무 좋아요. 야외에서 해가 쨍할 때도 어두운 느낌 없이 폰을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거는 정말 프로 모델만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 참고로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의 HDR 모드 최대 밝기는 1200니트이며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의 최대 밝기는 1500니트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좋긴 한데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카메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 이게 13 프로고 이게 12 프로인데 아무래도 카메라가 너무 징그럽게 크잖아요. 솔직히 이것도 여러분 아이폰 13 시리즈 쓰시는 분들은 공감할 텐데 뇌이징이 이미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커다란 카메라가 솔직히 이상하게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뭐 아이폰 12 이전의 폰을 보면은 뭐야, 저 조그만 카메라는 옛날 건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애플이 뇌이징을 통해 저를 또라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망원 카메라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망원 카메라가 프로 모델과 일반 모델을 구분짓는 정말 중대한 차이기도 하죠. 다른 리뷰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사진의 80% 정도를 망원 카메라로 촬영할 정도로 아이폰의 망원 렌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무조건 프로 모델만 고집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의 망원 카메라의 초점거리가 77mm로 훨씬 길어졌습니다. 아이폰 12 프로 시리즈에서는 2배 줌을 지원했는데 이제는 13 프로는 3배 줌을 지원합니다. 똑같은 위치에서 사진을 찰칵 찍어도 훨씬 더 가깝게 클로즈업할 수 있다는 뜻이죠. 2배 줌과 3배 줌이라고 하니까 큰 변화가 아닐 것 같은데 같은 위치에서 촬영한 아이폰 12 프로의 2배 줌과 아이폰 13 프로의 3배 줌을 비교해보면 꽤 차이가 큽니다. 그쵸? 아이폰 12 프로의 2.5배 줌과 아이폰 13 프로의 3배 줌을 비교해도 차이가 꽤 나고요. 아이폰처럼 렌즈를 교체하면서 사용할 수 없는 폰 카메라에서 물리적인 이동 없이 멀리 있는 피사체를 더 가깝고 선명하게 찍을 수 있는 건 분명 메리트입니다.
그리고 찍어보시면 알겠지만 3배 줌으로 만들어지는 화각이 일반적으로 인물 사진용 렌즈라고 부르는 렌즈들과 비슷해요. 똑같은 위치에서 사진을 찍어도 2배 줌보다 3배 줌이 훨씬 더 집중도 있고 근사한 결과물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망원 렌즈 특유의 그 원근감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2배 줌보다는 3배 줌에서 훨씬 그럴싸하게 나타난 거죠. 특히 이게 인물 사진 모드의 아웃 포커스 효과를 연출할 때 빛을 발합니다. 보세요. 똑같은 위치에서 촬영한 인물 사진인데 오른쪽에 아이폰 13 프로로 찍은 사진이 배경이 확 압축돼서 느껴지니까 더 드라마틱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리고 배경을 보시면요. 인물 사진 모드에서 보케 표현도 아이폰 13 프로로 촬영한 게 훨씬 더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사실 폰카메라의 광학 줌이라는 게 항상 기대만큼 선명도가 받쳐주지 않고 어딘가 흐릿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확대해서 보더라도 아이폰 13 프로의 3배 줌은 정말 쓸만한 수준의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왼쪽이 아이폰 12 프로의 2배 줌, 오른쪽이 아이폰 13 프로의 3배 줌인데요. 비슷한 비율로 확대해서 볼까요? 구찌 매장 앞에 있는 기둥의 안내판을 확대해 보니까 오른쪽 3배 줌 사진에서만 이스트 글씨가 제대로 읽히죠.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근데 이 광학 3배 줌이 항상 반드시 좋기만 한 건 아니더라고요. 야외에서는 인물을 촬영할 때 피사체와 카메라 간의 거리를 충분히 둘 수 있지만 초점 거리가 길다는 거는 피사체와 나와의 거리도 그만큼 더 떨어져야 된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야외가 아니라 뭐 카페나 음식점 이런 데서 사진을 찍을 때는 3배 줌이 확실히 좀 찍기에 빡세더라고요. 같은 자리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왼쪽이 아이폰 12 프로, 오른쪽이 아이폰 13 프로. 아무리 몸을 뒤로 젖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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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혀도 이 접시가 한 프레임 안에 들어오질 않아서 실내에서는 2배 줌보다 3배 줌이 쓰기 어려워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조건 아이폰 13 프로의 망원 카메라가 더 좋다고는 할 수 없는 게 초점거리가 달라지면서 아이폰 13 프로의 조리개가 더 어두워졌습니다. 아이폰 12 프로의 2배 줌 망원 카메라는 f2.0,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2.5배 줌 망원 카메라는 f2.2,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의 3배 줌 망원 카메라는 f2.8이거든요. 조리개 값만 본다면 아이폰 13 프로의 망원 카메라가 가장 어둡다는 얘기죠. 초저조도에서 촬영한 사진을 보면 아이폰 12 프로의 망원과 아이폰 13 프로의 망원을 비교했을 때 오른쪽 사진이 확실히 어둡고 디테일도 많이 뭉개진 모습입니다. 물론 이건 정말 빛이 한 줌도 없는 환경에서 촬영한 거라 너무 극단적인 비교이긴 하지만 어쨌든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는 얘기죠. 네, 이제 망원 카메라를 제외하고 전반적인 카메라 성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살펴볼까요? 아이폰 13 시리즈의 카메라는 정말 훌륭합니다. 낮에도 밤에도 역광에도 폰카라고는 믿기 힘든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주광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3 프로의 차이를 바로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2달 동안 꾸준히 카메라를 사용해보니까 분명 사진 퀄리티의 차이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기존의 노란빛이 도는 색감을 탈피해서 화벨도 좀 더 정확해졌는데요. 기존의 아이폰의 따뜻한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13 시리즈의 그 사진 색감을 좀 아쉬워하기도 하시더라고요. 디테일도 좋아졌고 비교적 어두운 실내에서도 사진의 흔들림도 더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사진의 느낌이 선명해졌다고 할까요? 채도나 대비가 좀 높아졌다는 느낌을 종종 받았는데요. 이 카페에서 찍은 사진을 보시면 아이폰 13 프로로 촬영한 오른쪽 사진에서 동그란 이 조명등이 더 노랗고 밝고 선명하게 나왔죠. 암부의 디테일이나 노이즈 수준도 확대해서 보면 조금씩 다르네요. 그리고 멀리 붙어있는 종이의 글씨를 확대해보면 오른쪽 사진이 더 선명하죠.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은 어두울 때도 컬러를 얼마나 선명하고 생생하고 실제 가깝게 잡아내느냐 하는 것인 것 같아요. 아이폰 13 프로로 찍은 사진을 보다 보면 아이폰 12 프로로 찍은 사진이 조금 더 흐리멍텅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 사진도 미세한 차이인데 아시겠어요? 오른쪽이 조금 더 색감이나 전체적인 대비가 쨍하죠. 이게 과장된 결과물을 만들어준다기보다는 여태까지는 어두운 곳에서 무조건 밝게 찍기에만 급급했던 아이폰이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비슷한 대비와 느낌을 연출하기 시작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컬러도 그렇고 어두운 곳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어둡게, 밝은 곳은 밝게 찍어서 더 실제와 비슷하게 리얼해지는 거죠. 여기에서 나뭇잎 부분을 확대해보면 오히려 조금 더 허옇게 뜬 것 같은 느낌을 주죠. 초광각 카메라는 저조도에서 차이가 더 많이 벌어집니다. 왼쪽이 아이폰 12 프로, 오른쪽이 아이폰 13 프로인데 일단 색감부터 다르죠. 오른쪽이 훨씬 더 하늘의 파란빛이 선명하고 채도가 높은 느낌입니다. 확대해서 살펴보면 오른쪽 사진에서 간판 같은 디테일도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이고 건물의 색깔이나 모든 것들이 눈에 띄게 선명해졌습니다. 아이폰 13 프로에서 인물 사진 결과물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게 이 사진 샘플인데요. 수세미를 올려둔 철제 트레이의 디테일을 아이폰 13 프로는 거의 완벽하게 인식해서 배경이랑 분리해냈고 아이폰 12 프로는 그 부분이 거의 엉망으로 뭉개졌죠. 색감 자체도 오른쪽 사진이 훨씬 더 선명하고 쨍하고요. 13 시리즈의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는 2cm 정도 떨어진 피사체에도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접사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진짜 물건이에요. 정말 찍을 때마다 놀라고요. 결과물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근데 신기하긴 한데 생각보다 자주 쓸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이것도 좀 더 오래 써봐야 알겠죠? 이제 이번 아이폰 13 시리즈의 모든 마케팅이 집중된 하이라이트 기능, 동영상의 시네마틱 모드를 살펴볼까요? 사실 저는 이 기능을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뿐만 아니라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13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해준 게 너무 신기했어요. 항상 프로 모델이랑 엔트리 모델을 칼같이 구분짓고 제일 신기한 기능은 프로 모델에만 넣어주는 게 애플 스타일인데 이게 결국 소프트웨어로 처리해서 만들어내는 결과물이다 보니까 같은 프로세서를 사용하는 애들끼리 차별하기가 좀 어려웠나 봐요. 아이폰으로 찍은 사진이나 동영상의 특징이 모든 곳에 초점이 맞고 노출이 맞아서 촬영하기 편하고 결과물도 선명하고 보기 좋은 대신 좀 플랫하다는 거잖아요. 그 약점을 소프트웨어로 강력하게 극복한 게 바로 이 시네마틱 모드죠. 분명 어색하긴 하지만 여태까지 소프트웨어로 구현했던 영상 아웃 포커스 기능과 비교했을 때 정말 압도적으로 자연스럽습니다. 특히 망원 카메라로 이 시네마틱 모드를 촬영했을 때는 이 망원 화각만이 주는 느낌과 만나서 경계선이 약간 어색하더라도 굉장히 감성적인 영상을 찍을 수 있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잠깐 써보고 신기하긴 하지만 완벽하지 않고 어색할 때가 많아서 얼마나 활용할지는 의문이 든다고 했었는데요. 막상 실제로 써보니까 생각보다 자주 촬영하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저도 써보니까 의외였던 부분이에요. 피사체가 사람일 때보다 오히려 자연물처럼 더 복잡한 형태일 때가 결과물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처럼 외곽선이 정확히 구분되는 사물보다는 약간 감성으로 뭉갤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다 보니까 망원으로 뭐 나무나 꽃 이런 거를 적극 촬영해 보시면은 감성샷 찍기 정말 좋아요. 인물 사진 모드도 그렇잖아요. 결과물이 생각보다 그럴싸하니까 마땅한 피사체만 있으면 자꾸 찍어보게 되고 자주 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시네마틱 모드가 후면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면 카메라에서도 지원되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람 많은 곳에서 뭐 인스타그램 스토리용 영상을 찍을 때도 주변 사람들의 얼굴을 모자이크하거나 지저분하게 블러 처리하지 않아도 충분히 효과적으로 그들의 얼굴을 아웃 포커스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뒷배경에 따라서 분위기 있게 아웃 포커싱이 되면은 영상 퀄리티도 마치 뭐 DSLR이나 뭐 미러리스로 찍은 것처럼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인물 사진처럼 결과물 역시 계속 계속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보다 이 기능이 빨리 대중화될 것 같아요. 앞으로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 올리는 짧은 영상에도 아이폰의 시네마틱 모드를 활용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FHD 30프레임밖에 지원하지 않는 해상도랑 저조도에서는 제대로 피사체를 인식하지 못한 점이 아쉽긴 합니다. 그러나 초광각을 제외하면 광각, 망원, 전면 카메라까지 거의 모든 화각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촬영 후에 약간 아쉬운 부분은 편집을 통해서 다시 포커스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가 해보니까 생각처럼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어요. 이 시네마틱 모드가 아이폰 13 시리즈에 들어간 A15 바이오닉 칩의 성능을 가장 드라마틱하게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이폰 13 시리즈 전체에 센서 시프트 OIS가 들어간 거 진짜 너무 좋은 결단이었던 것 같아요. 달리는 차 안에서 영상을 찍어보면 규칙적인 흔들림을 싹 잡아줍니다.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3 미니로 동시에 찍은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확실히 오른쪽 영상에서 툭툭 튀어오르면서 흔들리는 영상이 훨씬 줄어들었죠. 이거 덕분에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에서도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아이폰이 맥스 모델의 카메라를 항상 몰빵해준다는 느낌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13 시리즈에 맞춰서 약간 상향 평준화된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아이폰 13 시리즈의 전반적인 변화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왜 프로맥스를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태까지는 맥스 모델이 가장 카메라 사양이 좋고 특정 기능을 맥스 모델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최고 스펙 모델을 고집하느라 가장 큰 아이폰만 써왔는데, 이번에 아이폰 13 시리즈에서는 아이폰 13 프로랑 아이폰 13 프로 맥스 사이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심지어 아이폰 13 프로 맥스가 전작보다 더 무거워지면서 정말 부담스러운 무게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도 제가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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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폰 13 프로도 2주일 정도 써보다가 결국 맥스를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배터리입니다. 이번 아이폰 13 시리즈는 전반적으로 배터리 시간과 효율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아이폰 12 미니를 쓰던 지인이 배터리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이번에 아이폰 13 미니로 갈아타고 나서는 정말 쓸만해졌다라고 평가하더라고요. 아이폰 13 프로 역시 작년에 나왔던 아이폰 12 프로 맥스보다 배터리 시간이 길어졌을 만큼 효율이 좋아졌고요. 그럼 프로 모델로도 배터리가 충분하지 않았을까 싶잖아요. 근데 제가 또 배터리에 대한 압박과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정말 올곧은 한 길만 보는 충전충이라서 배터리가 50% 밑으로 가면 막 불안해지고 우울하고 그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아이폰 13 프로 맥스는 정말 폰을 두 개 들고 다니는 것 같은 배터리예요. 캠핑 같은 데 가가지고 하루 종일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음악 틀고 배터리가 30% 남아도 충전을 안 하고 그냥 잡니다. 왜냐면 다음날까지 충분하거든요. 저는 화면 자동 꺼짐을 안 해두고 써요. 그리고 다크 모드도 안 써요. 심지어 하루 종일 폰만 쳐다보는 헤비 유저입니다. 그런데도 충전을 안 하고 하룻밤은 그냥 거뜬히 넘길 수 있을 정도로, 이틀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배터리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효율을 어느 정도 신경 쓰면서 쓰는 라이트 유저라면은 저는 사흘 정도는 충전 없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결국 화면 크기인데요. 몇 년 동안 아이폰 맥스 모델만 쓰다 보니까 화면 크기가 굉장히 큰 편이기 때문에 집에 가서는 다른 기기로 옮겨 타지 않고 그대로 아이폰으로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요걸로 봅니다. 제일 편하니까. 그래서 저는 화면 속 화면 기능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넷플릭스나 티빙을 볼 때 요 드라마를 작은 창으로 띄워두고 그 뒤에서 카톡하고 인스타하고 심지어 인쇼도 해요. 근데 여러분, 이걸 아이폰 13 미니에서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숨막히죠? 근데 아이폰 13 프로 맥스에서는 요 정도의 멀티태스킹이 전혀 비좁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피커입니다. 역시 스피커는 울림통이 커야 유리한 법이죠. 아이폰 13 프로 맥스의 스피커가 너무 좋았어요. 사실 뭐 아이폰 12 프로 맥스에서도 좋았거든요. 야외에서 잠깐 차크닉을 하거나 사람 없는 데서 음악을 들을 때 블루투스 스피커가 없어도 될 만큼 충분한 볼륨이 나옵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결국에는 무지막지하게 큰 아이폰 13 프로 맥스를 쓰고 있습니다. 네, 결론을 내리자면 아이폰 13 시리즈는 첫 인상보다 하루하루 지날 때보다 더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디자인의 드라마틱한 변화나 뭐 이런 부분이 없어서 분명 실망스러운 분들도 있었겠지만 사진과 영상의 결과물을 점점 더 실제와 가깝게 만져가는 그 결벽증적인 면이 정말 경이롭고, 배터리 시간 향상 같은 실질적인 변화와 디스플레이에서 와닿는 우아한 변화들도 좋았습니다. 아이폰 12 프로 시리즈에서 갈아탄다라고 하면 저는 여전히 반대지만, 본인이 만약에 너무 갈아타고 싶어서 원해서 갈아탔다면 절대 실망은 하지 않을 잘 만든 시리즈입니다. 저의 결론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그럼 올 한 해도 디에디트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올해 마지막 영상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빰! 시네마틱 모드가 아이폰 13 시리즈에 들어간, 죄송합니다. 이 시네마틱 모드가 아이폰 13 시리즈에 들어간 와우! 이 시네마틱 모드가 아이폰 13 시리즈에 들어간 A15 바이오닉 칩의 와우!